홍사라 언니! 언니 최고!
맞다 맞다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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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까 허리 아파서 그래.
와우.
홍기 오빠 종기 괜찮아?
난, 난 열심히 했어.
예? 올라가세요. 올라가세요. 오빠 괜찮아? 고생 많았어요.
네,
오빠 고생 많았어.
빨리 나아요.
맞아, 빨리 종기 나라고. 왜 올렸어요?
아프지 마.
누가 봐도 아파 보였어 오빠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프지 마세요. 아프지 마세요.
그러니까 왜 올렸어?
잘 가요. 안녕.
오빠 수요일에 앞머리 내려줘요. 알았어. 오빠 전기 빨리 나요.
조용! 조용히!
조심히 가.